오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목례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악법도 법이다. 법을 만들었으면 그 법이 악법이라도 그 법은 지켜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언뜻 보면 옳은 말입니다. 지키지도 않을 법을 뭐하러 만듭니까? 법을 만들었으면 그 법을 지켜야 합니다. 이 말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 만든 법이 악법이라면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법을 너무 소중히 여기다 보니 악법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법도 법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악법도 법이라는 말의 시작은 애매합니다만 일반적으로 재판정 앞에서 소크라테스의 변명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진리라는 이름의 정답만을 찾으러 다니는 당시 젊은이들에게 소크라테스는 진리를 찾기 전에 먼저 너 자신을 알라는 화두를 던집니다. 이 화두가 그 당시 인식 체계에서는 풍기를 문란하게 만들었다는 죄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소크라테스는 법정에 섭니다. 결국 그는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의 억울한 사형 선고의 제자들과 그를 존경하는 많은 사람이 그에게 도피를 권합니다. 그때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Dura lex sed lex. 라틴어로 말하면 법은 엄하지만 그래도 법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이 악법도 법이라고 해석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라틴어 원전의 의미와는 전혀 다른 해석입니다. 법은 엄하지만 그래도 법이라는 말과 악법도 법이라는 말은 다른 말입니다. 영어권에서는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은 일본의 법철학자 오도카 도모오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출판한 법철학에서 실정법주의를 주장하면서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든 것은 실정법을 존중했기 때문이며 악법도 법이므로 이를 지켜야 한다 라고 쓴 내용이 마치 소크라테스가 법정에서 악법도 법입니다 라고 하면서 독배를 든 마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와전되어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악법도 법이라는 말을 소크라테스는 한 적이 없습니다. 그 독배를 든 모습을 본 일본의 법 철학자가 그것을 옆에서 보면서 봐라, 소크라테스도 악법도 법이라 그 법을 지키지 않았냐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소크라테스는 오다카의 생각과는 달리 실정법을 존중하여 독배를 마신 것이 아니라 실정법에 항거하기 위해 독배를 마신 것입니다. 악법을 지키기 위해 독배를 마신 것이 아니라 악법에 저항하기 위해 독배를 마셨다는 말입니다. 철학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석방을 받느니 차라리 죽음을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일본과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이 이상한 명제, 악법도 법이라는 명제는 재고되어야 합니다. 악법은 법이 아닙니다. 악법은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고 폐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해준 음식 정결법의 핵심은 광야 백성들에게 먹을 수 있는 정결한 음식과 먹을 수 없는 부정한 음식을 구분하여 광야 백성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구분하여 생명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정결한 음식이라도 부정한 방법으로 먹으면 그 정결한 음식을 먹은 사람이 부정해진다고 장로의 유전, 장로의 해석을 추가합니다. 정결한 음식도 중요하지만 먹는 사람의 손의 정결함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예수는 이런 해석을 추가함으로 백성들을 호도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당신들은 장로의 유전을 지키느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해준 생명의 율법을 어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예수는 너희야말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너희 스스로 만들어 놓은 법을 지키느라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자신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어겼는지 친절하게 예를 들어줍니다. 사 절 이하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연로하신 부모님을 공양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해야 할 부모님의 부모님을 향한 공양을 하나님께 제사 드린 다음에 하는 것으로 순서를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순서, 이런 해석을 누가 하였습니까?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이 그리하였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법을 상위법, 하위법으로 구분하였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장로의 전통은 상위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위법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해석을 하는 겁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계명에 상위법과 하위법이 어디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계명은 십 계명이고 그 열 개 계명 중에도 일 계명이 이 계명보다 중요하고 이 계명이 삼 계명보다 중요하고 삼 계명이 사 계명보다 중요하고 일 계명이 칠 계명보다는 더, 더 중요하고 이 계명이 팔 계명보다는 더 중요하다고 그렇게 해석한 겁니다. 그런데 십 계명의 서열이 어디 있습니까? 말이 십 계명이지 사실 십 계명은 하나의 계명입니다. 사랑하라. 목사님, 주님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먼저 하나님을 챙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챙기다 보니 삶이 녹록하지 못해 부모님까지 챙겨드리지 못했는데 뭐가 그리 큰 문제입니까? 그러면 없는 살림에 하나님도 챙겨드리고 부모님도 챙겨드리고 그러다가 우리는 두 손 손가락 쪽쪽쪽 빨고 그렇게 굶으며 살아난 말입니까? 지금 이분의 이분의 논, 논지 중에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챙긴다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라는 말은 아닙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께 충성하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향한 그 의를 깨달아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그 의와 사랑을 먼저 깨달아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그 사랑을 깨달아 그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받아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계명의 서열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깨닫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간단한 이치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 사랑과 생명의 계명을 비판과 정죄의 마음으로 해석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칠 절 이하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안과 밖이 다른 사람들아, 하나님께서 언제 제물을 드릴 때 무엇을 어느 만큼 드리라고 정해놨느냐? 소나 양을 드릴 수 있으면 그리하고 어린 양을 드릴 수 있으면 그리하고 비둘기 두 마리밖에 드릴 수 없다면 또 그리하라고 말씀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비둘기 두 마리도 드릴 수 없다면 너희가 먹는 곡식을 곱게 빻아서 한 줌만 들고 와서 그것만으로도 소제를 드린다면 내가 그것을 기쁘게 받겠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레위기 오 장을 요약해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자신의 힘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주변에 있는 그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반대로 그 누군가에게 자신의 능력을 숨기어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제물을 드리는 행위를 하나님은 가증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때문에 부모님 공양을 멈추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 경배조차 헛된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툼을 멈추지 않고 화목제를 드리는 건 잘못된 겁니다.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이거 화목제 드리고 잠깐 기다려. 그리고 화목제 드리고 자 다시 시작해. 이거 화목제 드리는, 화목제를 드린다는 얘기는 다툼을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다툼을 끝내겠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불쾌한 마음으로 예수를 떠나갑니다. 이어 예수는 자신을 따라다니는 무리를 불러 말씀합니다. 무리를 흩으시고 무리와 멀리 하려던 모습과는 대조적입니다. 예수는 이적과 기적을 경험하여 교만해지는 무리를 흩으시고 잘못된 관행으로 만든 악법을 지키는 백성들은 불러 모아서 악법을 폐지하도록 권면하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그리고 이어서 예수는 바리새인과 다른 음식 정결법에 관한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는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는 단지 장로의 유전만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식 정결법이 만들어진 근본 취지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음식 정결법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광야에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이 부족하다고 아무 것이나 입에 넣어 먹지 말고 가려서 몸에 좋은 것만 먹으라는 취지였습니다. 그렇게 해야 광야에서 사는 백성들의 생명이 보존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가 볼 때 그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 주신 생명의 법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백성을 죽이는 정죄의 법으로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즉, 정한 것을 먹어 몸을 보호하고 부정한 것을 피하여 해를 막아 생명을 보존하라는, 보존하라는 법이 사람이 정결한 음식을 먹으면 정결해지고 사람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부정해진다는 이상한 식으로 바뀌었어요. 나아가 아무리 정결한 음식이라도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그 음식도 부정해지고 그 부정한 음식을 먹은 사람도 부정해진다. 음식 정결법의 핵심은 잘 먹고 잘 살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장로의 유전의 전통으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정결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정결해지고 부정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부정해질 것이다. 우리는 정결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정결한 사람이고, 너희는 부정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니까 너희는 부정한 사람들이다. 예수는 음식 정결법을 폐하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변질된 법정신을 바로잡기 위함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는 은혜와 생명의 법이 정죄와 사망의 법으로 변질되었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이런 입장과 다르게 제자들은 바리새인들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래도 수천 년 동안 지켜온 저 장로의 유전, 또 저 사람들의 말이 꼭 틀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십이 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선생님 말씀을 듣고 저들이 시험 들었어요. 아니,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메시지를 좀 전해보세요. 왜? 왜 메시지를 전하는데 왜 사람들이 시험에 들게 메시지를 전하시냐고. 왜? 응? 저 사람들 봐. 저 사람들이 어? 복음을 듣고 어? 우리 편으로 들어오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게 지낼 텐데, 저들이 사회적인 영향력이 얼마나 강한 사람들인데, 얼마나 큰 사람들인데, 아, 저 사람들 시험 들지 않게 좀 이쁜 말 좀 해보시오.
저 사람들 시험 들어서 다 떠났어, 다 떠났어. 이쯤 되면 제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도찐 개찐입니다. 욕하고 배운다고 제자들은 법조계에 관한 바리새인들의 강팍함과 매정함을 욕하면서도 지금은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고 열매 맺지 못하는 자들은 결국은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문제는 당사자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인도받은 자들도 함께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우리 십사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스스로 교만하여 맹인이 되는 것도 문제지만 나를 인도하는 사람이 맹인인 줄도 모르고 쫓아가는 그 사람들도 문제. 맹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근본 정신인 은혜와 사랑은 알지도 못하면서 율법을 다 외운 것만으로 내가 율법을 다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맹인의 삶을 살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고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맹인된 사람을 따르고 있는지도 살펴야 됩니다. 맹인이 되는 것도 문제지만 그 맹인을 따라가는 사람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북한을 위해 기도하다가 문득 맹인된 김일성 일가를 바라봅니다. 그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수많은 동포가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자신들의 지도자가 맹인인 줄도 모르고 그 맹인들을 추종하며 사랑하는 그 북한 동포들도, 그 북한 동포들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단인데 이단인 줄 모르고 그 이단을 쫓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맹인만 구덩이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맹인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구덩이에 빠진다는 말입니다. 인류 역사 안에서 일어난 수많은 혁명들은 맹인된 지도자들을 가르치기 위한 민중들의 거센 항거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북한을 평가할 때 북한 지도자만을 지적하고 문제 삼을 것이 아니라 그들을 추종하는 백성들의 태도도 문제 삼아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지도자만 바꿔 주십시오가 아니라 백성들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바른 지도자를 보게 하시옵소서. 바른 지도자를 세우게 하시옵소서. 십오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베드로가 진정 예수의 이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을까? 알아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예수님은 다시 쉽게 설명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는 더러운 것인 줄 알고 자신의 입에 넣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입에 넣는 것은 깨끗하다고 여기기에 넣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깨끗한 음식이 그 사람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이 깨끗하다느니 혹은 더럽다느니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와 생명의 율법을 받았으면 그 율법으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 법으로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몸에서 나오는 분비, 분비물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도 사람을 더럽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십팔 절 이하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거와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이 연, 영과 혼과 육, 다시 말하면 영과 마음과 몸으로 되어 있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몸으로 들어가는 것 때문에 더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몸으로부터 나오는 분비물 때문에 그 몸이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그 규례와 명령으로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규례와 명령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지키지 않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더러워지는 겁니다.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놓고도 하나님의 영으로 살지 않는 그것으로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정결한 음식을 정결한 방법으로 먹기에 스스로 정결하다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이방인 너희들과 달라. 우리는 정결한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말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아, 시장에서 남에게 보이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아, 높은 자리에 앉으려, 앉으려는 사람들아, 하나님께서 언제 음식으로 정결함과 부정함의 기준을 삼았느냐? 언제 우리가 먹는 음식이 의로움의 기준이 되었느냐? 이 음식을 먹으면 깨끗해지고 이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진다고 누가 그렇게 정했느냐? 만일 정말 그렇다면, 니들 말대로 그렇다면 그 음식이 구세주냐? 왜? 이 음식 먹으면 구원받고, 아, 이 음식 먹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데 뭐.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음식을 내가 뭐하러 먹어? 구원받는 음식을 먹어. 그러면 음식이 너의 입에 들어가는 그 음식이 너를 깨끗게 할 수 있느냐? 너를 의롭게 할 수 있느냐? 그 음식이 너를 구원하는 거냐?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입으로 들어가는 그 무엇인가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좋아서 먹는 그 무엇인가도 아닙니다. 그가 자주 먹는 그 무엇인가도 아닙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몸과 마음과 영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자기 몸의 소욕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성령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악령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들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우리에게 주어진 몸과 마음과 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땅에 떨어져 썩어지는 한 알의 밀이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항상 기뻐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계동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게 도와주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각 가정에서, 또 교회 공동체로 모였을 때 저희들이 저희들의 뜻과 저희들의 생각을 드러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